요한 바오로 이 세는 음반도 내고 뮤직비디오까지 만들 정도로 예술을 사랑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요한 바오로 이 세는요, 음악뿐만이 아니라 영화에도 깊은 관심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이 교황은 어떤 영화를 봤을까? 교황이 사랑한 영화들을 김유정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가장 어두운 곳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을 펼쳤던 마더 데레사 수녀. 영화 마더 데레사는 그녀의 일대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I know bodies of the hungry and the
영화 로미오와 줄리엣의 올리비아 핫세가 마더 데레사 역을 맡아 끝없는 고난 속에서도 마지막 순간까지 헌신적으로 사랑을 전한 마더 데레사를 생생하게 그려냈습니다.
Jesus has told me to be but out there amongst the poorest of the We work for the love of our Lord.
지난 일월 국내 개봉했던 영화 마더 데레사는 애초에 이탈리아에서 티비시리즈로 기획, 제작된 것을 영화화한 것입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마더 데레사를 본 후 이탈리아 국민들이 이 드라마를 꼭 보기 바란다고 소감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he story of a woman who intensely believed in her mission and braved every obstacle to carry it out.
로마 교황청은 마더 데레사에 대한 후원을 아끼지 않았으며 결국 로마 교황청의 후원으로 이탈리아 티비를 통해 유럽에 방송됐습니다.
She's either mad or possessed.
유럽에서 티비 드라마로 방송될 당시 마더 데레사는 천오백만 명의 시청자의 가슴을 적시며 경이적인 시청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A Christian must be a good Christian, a Muslim must be a good Muslim, and a Hindu must be a good Hindu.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예수의 고통을 그 어떤 영화보다 실감나게 그려낸 영화 패션 오브크라이스트. 전 세계적으로 흥행에 성공하며 이천사 년 최고의 화제작이 된 영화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도 교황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작품입니다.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의 이탈리아 개봉을 앞두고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예수 역을 맡은 제임스 카비젤을 교황청에 직접 초대해 관심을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또 교황은 시사회에 참석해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를 관람했으며 영화의 반유대주의 성격 논란에 대해서도 영화가 반유대주의적인 것 같지는 않다고 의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라는 뜻을 가진 폴란드 영화 쿼바디스 도미네는 요한 바오로 이 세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아 제작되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자신의 일대기를 다룬 영화 카롤의 이야기라는 영화의 실제 모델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영화를 사랑하고 영화와 인연도 깊었던 요한 바오로 이 세. 그는 떠났지만 영화에 대한 그의 사랑과 열정은 그가 사랑했던 영화들을 통해 계속 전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이티엔스타 김유정입니다.